길을 걷는데 수표가 한 장 내 신발 밑에 있었다. 힐끗힐끗 풀리지도 않은 운동화 끈을 다시 고치며 주위를 둘러보았다. 다행인지 불행인지 주변엔 아무도 없었다.
Yes!
그래서 난 신발 밑에 있는 이 수표를 번쩍 손으로 들어 올렸다. 그리고 잽싸게 쓰고 있던 모자 밑으로 넣었다. 나는 수표의 금액이 궁금했다. 이게 웬걸? 영이 여덟 개? 난 부자가 된 것이다. 행복한 상상을 펼치던 와중 저 멀리서 한 남자가 급하게 뛰어오기 시작했다. 그래서 난 저 남자가 이 돈의 주인이라는 것을 눈치채고 황급히 택시를 잡아 도망가기 시작했다. 택시의 백미러로 그 남자의 초조한 얼굴이 보였다. 그 남자가 나를 흔들면서
성재, 이 성적표 뭐야?
라는 말을 하며 나는 꿈에서 깨어났다.
성재, 성재! 잠이 와? 어? 일어나봐, 어? 일어나봐, 빨리. 할 말 없어? 이게 뭐야, 이거 지금. 니한테 드는 과외비가 얼만데. 어? 지혜야. 저 책상에 다시 앉아. 오늘 자지 마, 오늘. 앉아. 빨리 가.